충허. 오늘 깔 포켓몬 카드는 따라다라다라다라 찬 저전 저전 자체 부금 짠 쌍벽의 파이터. 한 번도 안 까봤어. 안 깐 이유는 얘 때문이야. 얘 얘가 못생겨서 한 번도 안 샀거든. 얘가 못생겨서. 근데 이걸 왜 샀냐, 못생긴 걸. 요 그 썬더, 프리저, 파이어, 이 옛날 고대 포켓몬, 전설의 포켓몬, 얘네들이 이렇게 딱 얘 때문에 얘네들이 잘 안 보이는데 딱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Made in 홈 플러스 거야. 이거는 내가 산 게 아니라 선물을 받았어. 선물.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 그냥 지인한테 선물을 받았어. 유튜브를 이제 하는 거를 어? 조금씩 알거든, 주위에서. 잠깐만, 이거 좀 고급스럽게 입으로 좀 뜯을게. 음, 역시 언박싱은 이빨이지, 그지? 친구들도 이빨로 뜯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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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그런가? 어. 고상, 고상한 척 할 필요 없잖아. 오늘은 카드를 이렇게 딱 깔 때 뭔가 좀 더 있어 보이게, 어? 슬라이스로 촤라라라 촤 한 방에. 우와, 이제 요거를 딱, 어? 메인으로 오프닝 영상 때 딱 써야겠구만. 그러면 이제 요 치워주고, 음, 꼭 이 카드를 처음 까면 이게 다 현금인 것 같아. 에이티엠 기계에서 돈을 막 뽑은 듯이, 어? 뭔가 flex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마구마구 든다 이 말이야. 자, 내가 이전 퓨전 아츠 때 보면 음, 내가 이걸 섞어가지고 엉망진창으로 나왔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섞을 거지롱. 또 섞자. 엉망진창으로 또 섞자. 그래도 저번 퓨전 아츠 때는 브이맥스가 두 장 나오고 서포트 카드도 하나가 또 나와줬지. 어, 오늘도 그렇게 좋은 운이 따르기를 바라지 말고 특이를 뽑자. 특이 하이퍼나. 자, 오늘도 한 모퉁이 놔두고 깐 거는 바로 바닥으로 털어줄게. 자, 첫 번째요. 치고마, 장고, 휠구, 누겔레온, 인텔리레온. 음. 친구들 사실 이런 카드 하나도 안 궁금하잖아, 그지? 나도 솔직히 안 궁금해. 일 카 사실 필요가 없잖아 이거. 내가 이거 뭐 포켓몬 게임을 뭐 이거를 어? 날 만나가지고 누구랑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사실 필요가 없어. 혹시 일 카가 필요한 친구들 있으면 댓글을 달아줘. 내가 어마어마하게 보내줄게. 마디네, 디, 디그다, 왕눈에 마중초롱, 딱충이.
음. 오늘도 어? 똥손의 냄새가 솔솔솔솔 난다. 어, 응가 냄새가 진동을 하는구만. 또르박지, 위글, 샤프니아, 펜드라, 독침붕. 어, 독침붕이라. <clears throat> 단굴, 장고, 초라기, 다이맥스 나무 언덕 만박지. 바닥 한번 쓸어주자. 자, 잘 가시게. 음. 오, 헤라크로스, 내 던숭이, 음, 랜턴, 음, 니까 바네. 어, 잠깐만. <laughs> 참, 와붙다. 어, 와버렸어. 이거 잠깐만 내려두자. 어, 나중에 까보자. 아이, 보였는데? 서포트 카드는? 그 멀어서 안 보이지? 멀어서 안 보이지롱. 이렇게 해놓고, 어? 이 쌍비 파이터에 서포트 카드 뭐가 나오지? 조금 이따가 한번 까보자고. 어떻게 나오는지. 요테리, 단굴, 왕눈에 곧 올거니? 인텔리레온. 음. 음. 아따, 이것도 봤다. 어, 뿔충이, 단굴, 수리둥보. 이것도 조금 이따가 보지 말고 바로 보실까? 이야! 이야, 번치코 브이맥스. 야, 약간, 야, 이거 교촌 레드 콤보 느낌 나는데? 빨갛게 해가지고. 오, 좋아, 좋아, 좋아. 멋있어. 킵. 음, 멋있어, 멋있어. 킵, 킵. 아, 이거, 이거 궁금한데? 지금 볼까? 아니야, 조금만 더 참자. 그래도 명색이 서포트인데. 자, 좋아. 어, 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맨날 느낌 좋다고 했지만 나온, 좋은 거 나온 거 한 번도 없었죠. 요테리, 딜리버드, 헤라크로스, 뭐 철구. 야, 이 서포트 이거 혹시 철구 아니야 이거? 예? 아이, 불안한데. 아이, 괜히 봤네 저거. 아니겠지 철구는. 음. 불카모스, 암트로, 세비퍼, 어, 파렌드, 볼트러스. 아, 철구. 음. 요즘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갑자기 친구들은 이 포켓몬스터 카드를 다 슬리브에 넣고 탑로더에 넣어서 보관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막 사과 박스나 그 막 대일밴드 박스 같은 거나 칸초 박스나 과자 박스 대충 찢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모으는 거야? 내가 처음에 완전 대충 모아 뚜루룬 뚜루룬 뜬. 내 이럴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다. 딱 보니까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 대구박이. 어, 이 나올 줄 알았어 이거. 어? 에이 참. 그래도 자, 그래도 V카드인데 대우는 해줘야지. 아, 나 제일 싫어가지고 이거 안 한 건데. 어, 진짜 못생겼어. 제가 야도란 이 뿔 쓴 거잖아, 맞지? 투구 같은 거. 불카모스, 디그다, 시릴리, 마중초롱, 딱충이. 왜 저런 거 씌워놨을까? 얘한테. 어? 야도란도 사실, 어?
그렇게 막 엄청 이렇게 귀여운 포켓몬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위글, 샤프니아, 내 돈숭이, 화강돌, 볼트로스. 이거 왠지 느낌이 안 좋아. 벌써 세 개나 나와버렸거든? 몇 개 남았어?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세, 열다섯, 열일곱, 열, 와, 너무 많이 남았는데? 벌써 세 개나 나오면 뒤에 거 보는 맛이 없잖아. 그렇다고 영상을 벌써 안 보면 안 돼. 혹시 알아? 특일이 나올지. 혹시 알아? 하이퍼 레어 나올지. 끝까지 보자고. 수리동보, 딜리버드, 곤율랭, 다이맥스 나몬더, 만박지. 내가 다음 영상을 찍을 때는 호들갑을 안 떨고 찍어볼게. 어? 뭐가 나온다, 나올 것 같다, 요렇게 자꾸 말을 하니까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보니까. 암트르, 또르박지, 세비퍼, 바랜드. 봐, 이 내가 예. 막 속색처럼, 응? 나불나불 되니까 더 안 나오는 거구만. 나름버프, 뿔충이, 당굴, 철구. 이 내 봤을 때는 이 서포트 철구다, 철구. 틀림없다. 어, 철구 냄새 솔솔 난다. 철구 맞네, 철구. 에이. 울먹이, 헤라크로스, 하디리어. 어? 짠! 오, 파이어. 이게 무슨 약간 파이어라고 하기에는 약간 뭐랄까, 약간 갈매기, 갈매기 같기도 하고. 아무튼 간에 뭐, 뭐, 지 이름이 파이어니까. 파이어. 어, 팔 아파. 이게 자세가 굉장히 편해 보이겠지만 친구들은 모르니까 이 자세가 엄청 불편해. 고개랑 팔을 앞으로 쭉 내밀어야 되거든? 그래서 팔이 너무 아파. 까고 나면 어깨도 아프고. 요테리, 데스마스, 마디네, 가르르, 가슴 보대, 창파나이트. 버려. 어. 곤율랭, 초라기, 데스마스, 솜지부림, 데스판. 이미 나올 아이들이 거의 다 나온 것 같소. 허허. 나는 언제 특일 먹어봐. 어? 참, 수리동보, 곤율랭, 불카모스, 메가리 호른. 내가 방송을 안 켜고 한번 까볼까? 특일 나오는지? 환장하겠네. 까는 것만 안 나와. 하나 나왔다. 파오리, 추락이. 어? 잠깐만. 아, 이거 설레이게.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조금 이따가 열어보자. 같이. 마지막에. 에이. 어? 이게 뭐가 들었길래? 뭐 좋은 거 안 들었으면 이거 오랜만에 또 한번 찢어야겠네. 샤프니아, 시고마, 하데리어, 가렌의 신형. 니네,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씨. 자, 다음.
디그다, 딜리버드, 하데리어, 손지림프. 에휴, 점점 힘들어지기 시작했어. 데스마스, 울먹이, 나노펌프, 가슴보드, 나 혼자, 셀프 일 점 오 배속. 요! 징이네. 프리저, 야, 이 멋있다. 어, 어, 잠깐만. 프리저가 원래 눈이 없어? 이 눈이 없네? 앞머리 길러가지고, 가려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튼 프리저까지 현재 V카드가 세 장, 브이맥스가 한 장, 이 그 아까 뭐야, 이 뭐 하여튼 좋은 카드 같은 거 한 개, 여기 서포트 카드 같은 한 개, 어, 서포트 카드인데 누군지 모르는 거. 친구들 영상을 끝까지 보면서 같이 뭐가 나올지 봐줘. 랜턴, 뿔충이, 위글. 없을 줄 알았지롱. 이제 내가 봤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거 있거든. 지금 남은 거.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이거 기대하면 안 돼. 이 기대하는 건 욕심이야, 이제부터. 음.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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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혹시는 무슨 혹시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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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사오리, 울먹이, 랜턴, 도전. 이 없다고 하면서 마지막 장은 왠지 나도 모르게 천천히 손이 움직였어. 왠지 나도 모르게. 나룸퍼프, 수리둥보, 활화르바. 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아닐 걸 알면서도, 오! 일격 우라우스. 야, 요 카드는 한 개 뭔가 갖고 싶다. 요거 한 개 놔두자. 어, 딴 거는 버려. 음. 예, 두 팩이 남았는데 일 번, 이 번 골라봐. 음. 어, 음. 어, 이 번, 오케이. 이 번. 어, 이, 이 번이 조금 더 사람이 많았구만. 몸지부림, 칠일이, 시고마, 세이버리, 에이그, 없을 줄 알았다. 없을 줄 알았다. 마지막 카드 발동! 왕눈에 뿔충이, 파워리, 폭발이를 두고 내 턴을 넘기겠다. 누구냐? 썬더? 야, 다 모았다. 삼 대장. 친구들 축하해줘. 삼 대장 다 모았어. 한 팩으로, 한 박스로. 어때? 이 가고 싶었던 거, 어? 그러면 여기 좋았던 거 있지? 이거 가려놓고 이거 보자. 서포트부터. 과연 철군지 아닌지. 철군지 아닌지. 자, 확인해봅시다. 얘가 누구고, 철구가 누구고? 헉! 이 포켓몬 카드는 여자 서포트가 좋은 거 아니야? 이야, 이 뭔가 이거, 이거 신념이 느껴지는데 이거? 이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아니, 뭐해, 야도킹. 나가. 어이구.
아유, 여기 좀 앉으세요, 아가씨. 야, 이 마지막 기대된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야, 나 이거 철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야, 이거 희한하네, 희한해. <clears throat> 자, 이거 발, 발가락 좀 봅시다. 어, 발가락, 어, 발가락 좀 봅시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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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 뭐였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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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 무슨 카드였지? 복습. 대기, 잠시 대기. 트리플 레어 카드. 야, 죽인다 이거. 이거 죽인다 이거. 트리플 레어란다. 죽인다, 죽인다. 어, 아가씨 오른 오른손 좀 봅시다. 오른손. 예예 예, 오른손. 요만 봐서는 잘 모르겠네. 어, 잠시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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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손 한번 봅시다. 손이 없네. 누굴까? 위에는 이름이 찍혔는데. 그러면 밑에서부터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기술이 드랩 트랩 스파크 다이 임팩트. 이 뭐는 누구 이 누굴 죽일 만큼 임팩트가 강하다 이건가? 과연 과연 이 이 이 뭐, 이 말이 잘 안 나오네. 이, 이 조, 좋은 애 맞아? 에이! 그래도 오늘은 썬더 프리저 파이어 V카드, 카렌의 신념 서포트 카드, 번치코 브이맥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리플 레어 지드래곤도 아니고 파치드래곤. 이거는 솔직히 얘, 얘보다도 구려 보인다. 얘보다도 구려 보여. 하여튼 끝.